이 쑥즙은 지금 계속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적응돼가지고 하나도 안 쓰더라고요. 제가 요즘 유튜브를 찍고 있어가지고
음, 아, 진짜요? 오, 뭐, 뭐로요?
시험관 유튜버를 하고 있거든요.
오, 와.
그래가지고 지금 선생님이랑 뜨개방 놀러 온 것도 촬영을 하려고.
아, <laughs> 촬영이야, 촬영.
<laughs> 우와, 어, 너무 귀엽다. 우와.
이, 했으면 요 자리에
네. 음.
너무 올라갔으면 좀 털어서 내려주세요.
네.
셋,
어.
넷. 그다음에 요 코죠. 요, 요, 이 아이니까 이쪽에서 반대로 나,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네. 음. 어, 근데 그거 어떻게 그 부드럽게 옮기시지?
응. 근데 왜냐면 지금 왼손이 지금 역할을 못 해줘서 그래요, 지금. 어.
아, 왼손이 부자연스러워가지고.
음, 네. 지금 실이 이렇게 끌려와야 되는데 지금 실이 안 끌려서 그래요.
네네. 왼손 이렇게 끌, 실 끄는 게 힘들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게 좀 지나야 돼요.
음. 음. 오늘 퇴근하고 커피 원두를 하나 사왔어요. 원래 항상 사 먹는 커피집이었는데 제가 요즘 커피를 안 마시다 보니까 안 먹었는데 남편이 내가 커피 안 먹으니까 아예 커피 사지도 않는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좀 갈아서 타주려고 구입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이제 생리가 터져가지고 오늘 병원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했다가 지금 여덟 시에 병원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밖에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막힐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가까우니까 빨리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병원에 사람이 많이 없어야 될 텐데 걱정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두 시간 기다려가지고 이번에는 제 목표는 한 시간 안에 갔다 오는 거를 목표로 잡고 있는데 과연 가능할지. 지금 배도 너무 고프고 그래서 병원 진료 보고 그다음에 김밥이라도 사가지고 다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On the run from my given disaster. Speed away from the holy my pride. I swear I never thought it would matter. If I'm gone by now, all my weakness keep on linger, linger on. On repeat like it was.
지금 병원을 다녀왔는데 일단 오늘 생리 이 일차여서 프로기노바를 하루 이제 일 회 삼 정씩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월 팔일 날 다시 병원을 갈 것 같은데 따로 주사 처방은 해주지 않으셨고 일단 약으로만 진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출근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엽산을 하나 새로 샀는데요. 어, 엽산은 진짜 한 이천십팔 년도부터 거의 맨날 먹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또 다 떨어져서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큐텐이랑 오메가쓰리도 다 떨어져서 사봤는데 이번 두 번째 구매하는 건데 코큐텐이랑 오메가쓰리랑 한 번에 먹을 수 있어서 좀 간편해서 챙겨 먹는 영양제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개를 한 번에 먹을 수 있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재구매를 했습니다.
아, 좀 있네, 사람이.
그러니까.
어, 어, 어. 이쪽으로 좀.
아, 이 층도 있구나.
음.
여기서 찍어봐.
어, 원두 팔아?
Nobody told me to settle down. Day nights and late nights don't get around. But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I like, about you I like. You're crazy for saying I should slow down, but maybe I'm escaping the love we found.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I like, about you I like. I get too drunk and too scared and lie to you. If only you knew I would die for you. One of us, one of us, gotta say the obvious. Nobody loves me better. Nobody loves me better. Nobody loves me better. Guess I'm just too scared to settle down. There'd be many nights I got too high and almost left.